모니터 특가에서 만날 수 있는 한성컴퓨터 FHD IPS 144Hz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게이머와 작업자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선명한 FHD IPS 패널은 넓은 시야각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144Hz의 고주사율은 빠른 화면 전환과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장하여 빠른 액션 게임이나 영상 편집 작업에서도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깔끔한 디자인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으며 다양한 연결 포트로 편리한 연결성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갖춘 이 모니터로 작업과 게임의 몰입도를 한 단계 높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